지금 이제 새롭게 이제 리더십 봉을 잡은 장동혁 대표가 이끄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 단층들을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최근에 좀 인상 깊었던 게 우리 정치인들이 이제 당대표가 되거나 하게 되면은 각 종교 정파를 방문을 하잖아요. 이번에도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을 만나러 갔는데 좀 놀란 게 뭐 불교 의식 의례를 완벽하게 갖춰달라고 말하는 것도 아닌데 통상적으로는 합장하고 몸을 구십 정도 수그리는 그 반배를 하는데 이번에 그냥 악수합니다, 그냥.
네, 이게 또 참 아이러니한 게 생각해보면 국민의힘의 코어 지지층이 티케이 뭐 그, 그 지역으로 보인 말씀을 많이 하는데 거기에 종교 점유율을 보면 불교가 되게 높아요.
아, 그래요?
예, 훨씬 더 불교가 훨씬 더 높습니다.
티케이는 불교 높아? 네.
그래서 오히려 전라 쪽 그쪽이 기독교세가 더 강하고 불교세가 강한 게 원래 경북이나 경남 이쪽을 얘기를 하는데 근데 거기에서도 그걸 거절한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분들이 타겟팅하는 지지층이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지역도 아니고 더 그것보다 더 극우인 사람들만을 자기네가 타겟팅한다는 걸 본인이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들이 과연 대중정당으로서 가치가 있는가?
음.
그리고 대중정당으로 나아갈 의지가 있는가에 대해서 판단하게 돼요. 요즘 권성동 의원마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 어디 가서는 절하고 어디 가서 이렇게 하면 변명할 정도 그 그런 flexible함은 당연히 갖춰져야 되는 건데 당 대표라는 사람이 그것도 그렇게 한다는 거는 이 사람의 지향점이 어딘지를 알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통상적으로 정치인은 선거 때를 불문하고 성당에 가면 미사 보고 절에 가면 불공 드리고 교회 가면 찬송가 부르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의 불교의 진우스님 조계종의 어떻게 보면 좌장을 만나가지고 그 불손하게 보이는 행동을 왜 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음. 본인이 이제 교회에 장로인가 집사 아무튼 그래요. 어, 독실한, 나 독실하다는 뺄게요. 아무튼 자주 다니는 개신교 <laughs> 신자신데 그게 좀 작용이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본인이 대선을 꿈꾸는 사람이라면 옳지 않죠. 옳지 않지, 옳지 않다기보다는 잘하는 일은 아니죠.
음.
예. 옳고 그러면 뭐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닌 것 같고 잘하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런 판단인 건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자꾸 지금 이제 뭔가 장동혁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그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 황교안 전 대표를 떠올리게 한다라는 말이 많은 게 그 황교안 전 대표도 육 년 전인가요? 부처님 오신 날에 본인만 합장 안 해가지고 논란이 됐고 심지어 스님들한테 육포 선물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아, 정말 아마추어스러운 행위였던 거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실무진들이 그 디테일한 걸 챙기지 못하고 있고 이념이나 방향성만 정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들이 나오는 건데 장동혁 지도부 같은 경우에도 그런 비슷한 전철을 밟고 있다. 그럼 스스로 내부 개혁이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요. 가장 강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만 이런 실력이 아닌 그런 방향성으로만 가다 보니까 이러한 이제 파열음이 나오는 건데 과연 육 년 전에 그 아픔을 보고 자기들이 스스로 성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그때보다 발언세가 더 세졌다는 걸 생각하면 쉽지 않을 거다.
음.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과연 이 그 장동혁 체제가 얼마나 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참 의구심이 듭니다.
아니 당장 우리가 얘기했던 계엄과 관련해가지고도 지난 삼월에 세이브 코리아 집회에 나가가지고 장동혁 대표가 계엄에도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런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저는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되게 황당했죠. 저도 그때 삼일절 집회 때 장동혁 당시 의원이 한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죠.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뭐지 이분? 근데 이분은 계엄 해제 표결에 찬성표를 또 던졌어요.
아니 그러니까 계엄은 또 해제했어.
네. 하나님의 계획에 반기를 들었던 건가? 아니면 아주 하나님의 계획이 장기적이어서 국힘 폭망의 장기 계획에 그걸 얘기하는 건가? 본인이 거기에 일꾼으로 종사하고 있는 건가?
아, 소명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사실은
그렇죠.
예.
다크나이트였던 걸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국힘의 폭망에 우리 저희가 이제 가끔 지인들끼리 그런 농담을 해요. 윤석열이 이제 무기징역이니까 최소한 오래 있겠죠. 한 십오 년 뒤에 어떤 중절모 쓴 나이든 할아버지 한 분이 어, 윤석열 면회를 가서 딱 하면 윤석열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고 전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그래 수고했네 라고 하는 그런 장면이 혹시 있지 않을까. 그런 게 있지 않고선 이렇게까지 망쳐놓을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주말에 보면 이제 그 장외 집회 지난번에 이제 대구에 갔었고 또 서울에서 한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대구에서도 보기에 따라 시각차지만은 엄청난 흥행은 확실히 아니었어요. 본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울에서도 한다는 건데 국민들이 선뜻 이렇게 중도층이 움직여 동의하기가 어려운 행보로 느껴져요.
근데 일단 장동혁 개인으로 본다면 저는 전략적인 행보라고 봐요. 본인이 사실 일 점 오 선에 당내 기반도 사실 별로 없고 연륜도 짧고 또 친한동훈계 핵심이었잖아요.
음.
그러다 갑자기 친윤으로 완전히 변신의 달인, 변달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하-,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먼저 대구 경북 가서 내가 보수의 대표주자다. 사실은 극우의 대표주자죠. 근데 극우의 대표주자다라고 일단 화면을 크게 찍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너무 대구에서만 하면 너는 그냥 지역에서 그냥 목소리 나는 사람 아니야? 라고 할까 봐 서울에서도 극우 지지층들 다 모아놔서 자, 우리나라에서 내가 보수의 대표주자다.
서울로 올라오는 거다.
본인의 대선 어떤 브랜드를 만든 브랜드 메이킹 이미지를 만드는 그런 전략이라고 봐요. 뭐 장동혁 대표로서는 전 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보는데 애초에 뭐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겠다 왼쪽으로 그런 얘기를 했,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뭐 저는 중간까지는 하루에 일 도씩 평일은 일 도씩 왼쪽으로 가고 주말에 다시 오른쪽으로 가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 평일에 오른쪽으로 일 도씩 갔다가 다시 주말에 왼쪽으로 일 도씩 오나 뭐 이렇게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본인 개인의 브랜딩에는 도움이 되는데 과연 국민의 힘이라는 단체, 정당에게는 도움이 되는가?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당의 미래자산, 미래의 그 유권자인 중도층을 아예 포기하는 행위로 가고 있는 건데 본인은 이렇게 극우전사로 이미지가 낙선되면 뭐 대, 대선 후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게 고, 나중에 국회의원은 더 할 수 있겠죠. 워낙 네임드가 됐을 테니까. 그러면 근데 전체 파이는 어, 줄어드는 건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사실 장동혁 이제 대표가 한 명의 의원이 아니라 대표가 됐는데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또 이분도 중절모를 쓴 노인과 다음번에 만나갖고 저도 수고 많이 했습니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누가 고의적으로 망치려고 해도 이렇게 잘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군요. 에스오인데.
음.
듭니다.
근데 저는 매사에 약간 상황이 나빠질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음, 상황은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충분히 대비해야 되고 그리고 그를 즐겁게 헤쳐나가야 된다.
음.
그런 이제 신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장동혁 대표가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만만치 않을
음,
예, 극우 지지층이 어느 정도 지금은 살짝 살짝 탈색하면서 이렇게 있는데 어느 정도 되면 저는 뭐 특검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뭐 기소 단계 다들 들어가고 그런 다음부터는 완전히 중도층 공략 정책으로 나올 수도 있다.
거다.
어느 정도 극우의 급변침을 또 할 수 있어요.
아, 급, 급변침을 할 수 있다. 음.
되게 약은, 예, 약은 성과지향형이도 거기도 그 뭐 이익 추구형이죠.
네.
사실은 이익 추구형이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를 아는 예전에 이제 국회에 나왔던 법원의 파견 판사였잖아요.
음,
네.
제가 안민석 의원을 만나서 물어봤어요.
어.
안민석 의원의 공군 장교, 옛날 공군 장교가 좀 길더라도 뭐 월급도 좀 많이 주고 일이 편해서 공군 장교가 많이 있어요.
네.
공군 장교 일 년 후배래요.
아, 그래요. 일 년 후에?
네, 네. 또 서울대 후배기도 하고 그래서 군대 때부터 가깝게 지냈대요.
그렇네요. 아, 안민석
음.
안민석 의원이 예, 예, 예.
의원이 장동혁 대표와
대표였는데 그때는 되게 합리적이고 오히려 민주당 가려고 했어요. 박범계 의원이랑 친해서 박범계 의원이 붙어 고향이 저기 대전 쪽이잖아요.
대전이니까 또 겹치고.
그래서 예, 그쪽에서 공천을 받으려고 막 했다가 어떻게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가서 근데 딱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변할 줄 몰랐다. 그분이 그 양반이 그 장동혁이 이렇게 이상하게 될 줄은 몰랐다. 본인도 안민석 의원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다시 변침할 수 있다.
아,
저는 그게 이십 년, 삼십 년 전에는 가능한 전략이었다 생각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뉴 미디어의 세대고 워낙 많은 자료들이 실시간으로 다 녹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몇몇 이제 패널들께서 말하시는 이적준, 이적이, 그러니까 준적준이라고도 하죠. 이준석의 저, 적은 이준석이라는 것처럼 예전 조국 대표도 비슷했고 지금 자기가 뿌려둔 발언들이 나중에 급변침을 하는데 네, 엄청난 다시 돼서 다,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아마 큰 브레이크 역할을 할 거다.
적은 이준석. 네. 부메랑으로 다 고스란히 돌아온다.
그래서 지금 쏟아놓은 강한 말들이 결국에는 그 사람의 한계를 정해놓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장동혁 대표가 헷갈릴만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미국의 분위기를 보면 그래요. 찰리 커크라는 사람이 이제 사망한 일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를 애도하는 미국 정치권의 풍경이나 풍토를 보게 되면은 장동혁도 왼쪽으로 가려다가도 어? 글로벌 정세나 지향이다. 이렇게 가고 있네? 보수의 지향이라는 것은 나도 여기 편승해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 흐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한 건 극우 에너지를 이용해서 중도층을 공략하는 식으로 장동혁 대표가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전 세계가 극우화되는데 일본도 이제 그 무슨 당이죠? 이름을 까먹었네 갑자기. 참 자민당 있고 또 참당이 참 예, 예.
자민당, 네. 어, 맞아요. 새로 이제 등장한, 네.
그 당도 의석을 확보했잖아요.
어, 굉장히 강경하던데, 입장이.
예.
예.
그리고 지금 찰리 커크가 이제 피격당해서 사실 그건 비극이죠. 그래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어쨌든 피격당해 사망한 뒤에 트럼프가 아예 극우 연대를 표명하고 있고 뭐 밴스도 가서 아주 세게 찰리 커크가 방송했던 유튜브에 가서 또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극우 심리 중에 그러니까 유권자들 중에 극우적 심리를 갖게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분들이 되게 활동적이어서 그 힘을 이용하려는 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게 원인은 뭐냐면 사실은 제조업에 저는 제조업 경쟁률, 제조업 성장률 정확히 얘기하면 제조업 성장률이 한계에 다다르면서 일어난 일이라고 보거든요. 유럽이 사실 그런 게 많이 있었는데 극우 정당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제조업이 성장률이 떨어지면 고용이 죽어요.
음.
성장률이 떨어진 건 중국 때문이죠. 중국이 다 뺏어갔으니까.
네.
그러면 내가 먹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일단 이민족. 나도 먹고 살기 힘들어. 왜 이민족은 아니죠. 이민들. 왜 쟤네들까지 먹여 살려야 돼? 이게 있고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 사실은 이제 이른바 좌파 정부나 유럽에서 잡았을 때는 다 엘리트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이분들 또 잘 살아요. 근데 이분들이 뭔가 흠했을 때 니네들 그렇게 공동체 연대 부르짖더니 니네들은 배부르고 나는 배고픈데 난 직업도 없는데.
음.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있었던 어떤 이성의 시대에 가지고 있었던 그 윤석열의 계몽이 아니고 갖고 있었던 당연히 지켜야 될 원칙이나 도리 이런 것들이 다 무너졌어요. 그거는.
와장창 깨져버리는구나.
그런 것들은 니네 좌파 엘리트들이 니네가 우리를 속이기 위해 썼던 것들이야. 이게 사실은 얻고 있고 그걸 도와주는 게 예전에는 사실 레거시 미디어가 한계를 못 벗어나게 담론을 어느 정도 설정을 내뒀었는데 유튜브에서는 그런 게 마음대로 되잖아요.
네.
저도 아까 유튜브에서 그냥 뭐 막 얘기할 수 있듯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엮여지면서 극우가 목소리를 많이 키웠다.
음.
세력도 좀 넓어졌지만 그렇다고 중도나 이쪽에 비해서는 규모는 작죠. 하지만 이분들이 너무 활동적이에요.
단단해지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극우화되는 게 있고 저도 우리나라에 지금 전광훈 씨가 이건 저는 뭐 알뜰폰 사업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알뜰폰 사업자가 지난 총선에서 얻었던 비례대표 득표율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상당히 큰 겁니다.
음. 예.
네.
상당히 큰 건, 큰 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국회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건데 지금 세계로 교회 뭐 여러 가지 전환길 같은 분들이 득세하는 걸 보면 자칫하면 극우 정당들도 어느 정도 커질 수가 있겠구나.
음. 그러니까 찰리 커크가 지향하는 바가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 모르겠지만은 기독교적인 복음주의에다가 국가주의를 결합시키고 인종주의의 요소가 굉장히 배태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뭐, 뭐 총기 낙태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고 정말로 이제 백인 우월주의라고 표방을 하진 않지만은 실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돼 있고, 그리고 이 커크의 추모식에 온 사람들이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라든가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 루비오 국무장관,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유고시에 권력 상위에 있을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한 데다가 지난번에 한미 정상회담으로 굉장히 이름 꽤나 유명해진 수지 와일스 백악관 <laughs> 비서실장도 가는 데가 바로 커크의 추모식입니다.
네. 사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글로벌 극우연대가 좀 이제 활성화가 되고 있고 극우가 조금 더 포지션을 많이 가져갈 거라는 게 동의하는 게, 근데 이것도 저는 하나의 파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한 저희 공오 년도 이후부터 신자유주의가 파졌다가 거기에 대한 그 다시 백래시가 오는 것처럼 이러한 극우 연대도 어느 정도 고점을 맞이하고 그것이 다시 돌아가는 계기가 될 거다.
음,
저는 그게 그 고점을 찍는 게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올라탔다가는 또다시 그 쇠퇴하는 극우의 유탄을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국힘이 아직 그 눈치를 못 챈 것 같진 않다. 왜냐 사실 국힘이 지금 생각했을 때 기댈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고도 판단할 수 있어서 그런 것 같고, 이러한 극우적 이제 행위들이 저, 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고 이거를 롤모델로 삼아갖고 뭐 전한길 씨부터 이렇게 많이 나서고 있지만 그 영향력은 그, 그 말씀하신 실체보다 목소리가 커져 있기 때문에 조금 과대평가된 부분도 있을 것이고, 대한민국에서는 그걸 충분히 견제할 만큼 민주주의 회복력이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음, 저는 그래서.